이마트, 홈플러스, 롯데마트 등 대형마트들이 서해안 꽃게 금어기 해제에 맞춰 초저가 경쟁에 돌입했습니다. 이십일 일 식품업계 등에 따르면 이마트와 홈플러스는 햇꽃게 가격을 경쟁적으로 낮추는 양상을 보였습니다. 이마트는 금어기가 풀리는 이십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나흘간 가을 햇꽃게를 백 그램당 칠백팔십팔 원에 판매하는데요. 이 기간 동안 백오십 톤 이상의 물량을 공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홈플러스는 당초 백 그램당 칠백구십 원으로 책정한 가격을 칠백팔십 원으로 낮추며 맞불을 놨는데요. 이는 이천십오 년 당시 판매 가격이었던 구백팔십 원보다 저렴한 수준입니다. 이마트도 또 한 번 대응에 나섰는데요. 신세계 포인트를 적립하면 백 그램당 이십팔 원을 할인해 칠백육십 원에 판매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롯데마트는 가격 경쟁에 나서는 대신 산지 직송 시스템을 내세워 신선도를 강조했습니다. 가격은 행사카드 결제 기준 백 그램당 구백구십이 원으로 이마트와 홈플러스보다 다소 높은 가격으로 책정됐습니다. 식품업계 관계자는 가을 햇꽃게는 일 년 중 최대 세 달밖에 즐기지 못하는 대표적인 시즌 상품인 만큼 인기가 높다며 오프라인 매장뿐만 아니라 온라인 마켓에서도 가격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.